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이 스펙을 보면서 왜 똥을 찍어 먹어보려고 하냐, 성능 안 봐도 뻔하다, 뭐 요런 댓글 달릴 줄 압니다. 그런데 너무 궁금하잖아요. 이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듯이 저 역시도 못 지나치고 <laughs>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그닉 리트북 15B, 대한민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가장 최저가 노트북입니다. 제가 구매했던 날짜를 기준으로 새 제품 가운데서 가장 최저가로 판매가 되고 있는 윈도우 기반 노트북이거든요. 테스트 고생할 게 딱 미리 느껴지죠? 아, 맞습니다. 예, 저 개고생했습니다. <laughs> 어떤 성능인지 그 전에 디자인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Let's get it! 포장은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왔더라고요. 일단 두꺼운 비닐로 포장하기도 했고 패키지를 뜯어보면 나름 구색은 잘 갖춰 놓았습니다. 리뷰 쓰면 쿠폰 준다고 하고 어댑터는 36W를 지원하네요. 그리고 본체를 꺼내서 포장을 벗기면 깔끔한 모습이 보이죠. 키보드와 디스플레이 사이에 이 스크래치를 방지하기도 했고요. 가격이 낮아서 이런 데까지는 신경 안 쓸 줄 알았는데 보통의 노트북들하고 비교를 해도 크게 다른 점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자인을 쭉 확인해보니 요즘 노트북의 느낌은 아니고 한 2, 3년 전 그때쯤 출시가 된 보급형 노트북 그러한 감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얼핏 보면은 괜찮거든요. 그런데 이 마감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접합 부위에서 깔끔한 느낌을 주지는 못하더라고요. 다행히 화면 베젤이 지금 봐도 괜찮은 수준이고요. 이 화면 각도는 180도까지 지원하진 않지만 그래도 평범하게 젖혀지긴 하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모습이고 무게는 약 1.6kg이 조금 넘어가는데요. 이게 SSD까지 추가가 된 무게라는 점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포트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 그리고 HDMI가 있어서 딱 기본 정도만 갖추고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Type-C가 없다는 거죠. 이로 인해서 PD 충전이 안 되고요. 36W 전용 충전기로만 충전을 해야 합니다. 요거는 이제 23년도에 와서는 조금 불편하죠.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다행히 상단 그리고 좌우 베젤의 여백이 좁아서 이 펼쳤을 때 그렇게 어색한 느낌은 아닙니다.
패널은 IPS anti-glare를 지원하고요. 250니트에 NTSC 47% 제품이라 야외에서는 활용이 힘들고 색감도 물 빠진 느낌이 듭니다. 물론 25만원짜리에서 뭘 바라겠냐마는 그래도 이 아쉬운 성능인 건 확실하죠. 다행히 화면도 크고 FHD 해상도라서 인터넷을 하거나 영상을 볼 때 답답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이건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 이 제품 이제 본격적인 성능 확인해 봐야겠죠. eMMC 64GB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laughs> 이거 저는 못 쓰겠더라고요. 예. 이 웹서핑을 하거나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eMMC 특유의 그 멈칫멈칫, 그 버벅거림 뭐 그런 게 느껴져가지고 초반 세팅하면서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마이크론 SATA SSD로 이 하판을 열어서 바꿔줬는데요. 여기에 윈도우 11 프로를 다시 설치를 해주고 그 후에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SSD를 추가한다고 했잖아요. eMMC와 속도를 비교해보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테스트 환경에서 비교지만 읽기 속도는 약 2배, 쓰기 속도는 약 4배가량 차이가 나기 때문에 SATA SSD라도 껴서 활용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하고요. 모든 코어를 최고 성능으로 발휘하도록 두었을 때 CPU-Z는 28배수에선 멀티코어가 약 1000점 정도, 24배수에선 약 800점 정도로 요즘 나오는 신형 CPU의 코어 한 개를 살짝 넘는 성능이라고 볼 수가 있고, 시네벤치 R23으로 확인을 해봐도 요즘 나오는 신형 CPU의 코어 한 개의 몫을 하고 있습니다. N5100이 아주 못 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만 이 CPU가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선 4개 코어가 기본 clock 이상의 성능을 내주고 있어야 하고, 교체된 SSD를 바탕으로 램 역시도 듀얼 채널로 구성해주면 좋지만 해당 노트북은 듀얼 채널 램은 아니니까 요거는 조금 아쉬웠고요. 배터리를 효율로 활용하는 옵션도 있지만 이렇게 쓰면 clock이 낮아지니까 진짜 한국인들은 답답해 죽습니다. All core 20배수에서 웹서핑은 무난합니다. 아주 빠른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자료를 찾을 때는 나름 활용은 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이미지가 많은 웹툰을 볼 때도 생각보다 로딩이 빨라서 놀랐고요. 다만 어디까지나 기본 clock 이상의 성능을 내줄 때 이러한 체감 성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4K 영상 역시 잘 됩니다. 살짝 걱정했는데 끊기지도 않아서 무선 네트워크 환경만 괜찮다면 유튜브에서 영상을 시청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게임도 간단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20배수로 고정한 후 스타크래프트 1 리마스터를 해봤는데요. 매운 딜을 했으나 이미 대기실에서부터 빨핑이 생겨서 게임을 시작하니 방장이 나가달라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맵이 크기 때문에 로딩이 굉장히 느렸고 광원 효과도 꺼둔 상태였기 때문에 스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28배수에서는 100도를 확실히 찍고 24배수에서도 시간이 경과하면서 100도를 근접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20배수나 16배수 정도로 놓으면 적당히 성능 타협해 가면서 일반 활용에서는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정말 작은 노트북 쿨러만 있었어도 이 정도의 온도는 안 나왔을 건데 쿨러가 없다는 게 모든 코어를 100% 굴리는 환경에서는 단점이 되겠구나, 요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키보드 타건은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좋다고 할 수는 없고요. 묵직하게 내려칠 수 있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가볍고 약간 헐거운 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백라이트 기능은 빠져있죠. 이거 역시도 가격이 가격인지라 이것까지는 양심상 못 바라겠더라고요. <laughs> 트랙패드 역시도 그냥 저가형 딱 그 느낌인데요. 15.6형이라 그런지 크기는 커서 좋았습니다. 하나 의외였던 게 지문인식이 가능합니다. 해당 기능은 리트북 홈페이지에서 지문인식 드라이버를 받아 설치하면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보안 기능은 활용하면 좋겠죠. 카메라야 안 좋은 건 당연하지만 위치가 상당히 아쉽고요. 마이크의 퀄리티 역시도 꽤나 떨어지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그리고 목소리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살짝 감기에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들어봐야 판단이 될 듯 싶네요. 그죠?
스피커 역시도 그냥저냥 저가형 노트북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소리였는데요. 마이크, 카메라, 스피커는 그냥 달려있다, 요 정도에서 만족해야 할 듯 싶네요. 마지막으로 내부를 확인해보면 정말 휑하죠. 팬도 없고 기판이 크지도 않고 여러 보강의 흔적이나 마감재 또한 보이지 않습니다. M.2 슬롯이 보이고 SATA 방식의 슬롯이 있는데요. M.2 슬롯에 NVMe SSD를 껴주니 인식하진 않더라고요. 확실한 건 SATA SSD는 쉽게 추가가 가능하다. SATA SSD만 교체해줘도 체감 성능은 확실히 올라가니 이건 꼭 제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초에 하이엔드 미들급 유저를 타겟으로 나온 제품이 아닙니다. 저도 그렇고요. 웬만큼 그 성능 좋은 제품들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야, 이거 저도 안 쓴다, 이거 쓰레기다 좀 이런 평가가 당연히 나온다고 해도 뭐 크게 이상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격에서 알 수 있듯이 뭐 굉장히 쥐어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나왔다고 할 수가 있잖아요. 24만 9천원으로 기대할 수 있는 절대적인 성능은 확실히 아쉽습니다만 요 가격대에서 리트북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밸런스를 보자면은 또 무작정 뭐 까내릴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업로드했었던 손바닥에 올라오는 PC, 요게 20만원이 넘거든요. 이 제품하고 비슷한 프로세서를 사용했는데 뭐 허접하지만 디스플레이 붙어있죠, 뭐 용량 낮지만 배터리 붙어있죠, 키보드 트랙패드 있죠, 뭐 스피커도 있습니다. 거기에 윈도우 11 프로 정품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중국에서 가지고 오고 OEM 방식으로 OS 가격을 낮췄다고 해도 노트북 구색은 갖춰놓은 제품인데 이게 이 가격에 가능한가? 좀 그런 제품이기는 합니다. 근데 하지만 뭐 돌고 돌아서 결국은 25만원짜리 노트북이긴 해요. 이 노트북의 성능에 큰 기대를 하기에는 좀 무리란 뭐 그런 얘기인 거죠. 제가 이 제품을 쭉 사용해봤지만 이 제품을 사용해야 하는 경우는 굉장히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산은 엄청나게 낮게 책정이 되어 있고 굉장히 가벼운 단일 작업에 활용될 컴퓨터가 필요할 때는 뭐 그럭저럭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뭐 예를 들면은 프린터 출력물을 뽑는 컴퓨터로 쓴다든지, 뭐 문서 작업용이라든지, 뭐 클라우드에 결과물을 올리고 다운받는 뭐 그러한 수준이거나 라이트한 웹서핑, 유튜브 영상 시청, 뭐 인강 시청, 그리고 아주 아주 가벼운 게임 플레이용, 뭐 어르신들이 뭐 바둑하고 고스톱 하시잖아요. 뭐 그런 용도로는 쓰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컴퓨터 외에 제품들을 사기도 귀찮고 굉장히 타이트한 공간에서 쓰고 싶다, 뭐 요럴 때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하지만 제가 이것저것 활용해보니 또 확실하게 느껴지는 아쉬운 점 역시도 만만치가 않았는데요. 램보다 가장 큰 문제는 저장 장치를 eMMC로 쓴다는 것이죠. 요즘 SSD 가격이 폭락을 해서 엄청 저렴하거든요. SATA 방식의 SSD를 따로 구매를 해서 슬롯에 넣어주고 여기에 윈도우 11 프로를 설치를 해서 활용하시면은 지금 여기 있는 eMMC보다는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아우, 저는 이 eMMC는 진짜 못 쓸 것 같습니다. 예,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 그리고 키보드 주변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게 울렁울렁합니다. 보이시나요? 울렁울렁하죠? 내부 보셨다시피 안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다가 저가형 플라스틱을 사용했잖아요. 내구성이 좋지가 않은 편이고 스크래치에도 매우 취약합니다. 전형적인 저가형 제품들의 특징인 거죠. 그리고 Type-C 포트가 하나 정도 더 있어서 뭐 DP 출력까지는 바라지 않으니까 뭐 PD 충전 뭐 요 정도만 지원을 했다고 하면은 훨씬 좋았을 것 같고요. 이 카메라의 위치도 참 애매하죠. 예. 하단부 중앙에 위치해 있는 게 어땠을까 싶고 뭐 마이크, 스피커 품질 역시도 아쉽습니다. 물론 좋은 거를 기대하기도 쉽지 않은 가격이긴 하죠. 배터리 용량이 낮고 화면 밝기 역시 250니트 수준으로 아쉬움이 느껴지지만 뭐 그러한 포인트 같은 경우는 뭐 가격이 가격인지라 뭐 이 정도는 뭐 감수해야 되지 않을까 뭐 싶습니다. 제가 이런 제품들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게 싸다고 사면요 분명히 이게 당근 흔들고 있을 거고요. 아, 저 정도로 낮은 성능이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이 작업에선 되겠네? 이렇게 빡 하고 생각이 들어야 제대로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시청자분의 이 댓글 하나로 모든 게 설명이 되지 않을까 하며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할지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 하나 더, 하나 더. 중소기업 제품 중 가장 큰 단점이 바로 AS죠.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뭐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중소기업 제품이 가장 욕먹는 게 AS거든요. 리트북은 조금이라도 소비자 친화적인 AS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팔아먹기만 하고 AS 안 해주면 망해야죠. 그럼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고요. 재미없었다면 아무것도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거 싫어요 누른다고 티 안 나요. 아, 그거 구독 한 번 더 누르면 취소잖아요. 아이, 자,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요. 안녕. 아, 쓸 거냐고? 알바를 더해서 50만 원짜리 노트북을 사겠습니다. 네. <laughs>